자, 시작하세요.
존경하는 재판관님, 피고 산타는 해마다 성탄절이면 나타나서 어린이들에게 선물 공세를 하며 성탄절의 본 의미인 예수님의 탄생을 잊게 하고 성탄절엔 오직 산타와 선물만을 기대하고 기억하게 만들어 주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아주 파렴치하고 얍삽한 행위를 지난 주말까지도 행해왔습니다. 예, 저는 산타가 마땅한 벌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Oh my God.
산타는 영어 쓰지 말어.
Hey, why not? 그런데 웬 반말?
영어 싫어 쓰지 말아요 좀. 영어 울렁증 있다고 했잖여. 짜증내니까 사투리가 나오는걸 뭐 참말로.
아, 죄송합니다, 판사님. 사실 제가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데 이름이 산타라 한번 해봤습니다. S A 아, You know Santa?
그럼 됐습니다. 검사 측 신문하세요.
헤이 사나,
에이, 영어 좀 쓰지 말아요 좀. 저 영어 울렁증 있다고 했잖여.
이봐요 산타, 지금 현실을 좀 보십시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인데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산타 당신만이 온 거리 온 동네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아, 대체 내가 어디 있다는 거요? 그리고 이거 엄연한 명예훼손입니다. 산타 이미지가 아이들에게 얼마나 좋은데.
어메 이 사람 고생하는 게 말이 안 통하는구먼. 시방 한번 해보자는 거지라잉. 그 지난 성탄절 이브 거리 거리마다 아주 잘도 싸돌아다니더만요. 요상한 복장으로 보라고 그 패션 뭐다요 촌스럽게 뻘거니. 요즘 대세는 black and white요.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웜에 성질도 겁나 빠르구만. 시방 내가 말하고 있은 게 말 자르지 마시오. 아 시방 시방 이거 욕 아닌 거 알지라? 우리 전라도에서는 욕 시방한단께요. 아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아무것도 모르는 그 아그들 꼬여서 그 천사 같은 아그들이 아 그 씨 당신이 하늘에서 선물을 가져다 주는 천사인 줄 알고 밤새도록 기다린다께. 그래서 당신은 참말로 나쁜 인간이지라.
아따, 그라도 아버지 좋아만 하지라.
따라오지 마라. 응. 자네 집이 어디요?
이 사람들이 신성한 재판장에서 어디 반말들이야?
자네 집이 어딥니까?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웜에 집도 없어라. 보름씨 집도 없으면서 어떻게 매년 많은 그런 아그들에게 선물을 줄 수 있다요? 판사님, 이상입니다.
피고 측 변호 시작하세요.
네, 아주 잘 들었습니다. 검사님 준비 좀 많이 하셨군요.
음.
이제 좀 컸는걸.
뭐?
변호 시작하겠습니다. 피고 산타는 매년마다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며 아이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의미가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그저 아이들이 선물을 받고 즐거워할 수 있다면 그뿐 아니겠습니까? 지난 주말 크리스마스에도 피고 산타는 수만 명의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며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선행을 한 피고 산타에게 죄를 내린다는 건 부당하다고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허허, 과연 그럴까? 산타 당신 그 매년 그 많은 선물들 어디서 납니까?
아, 그거요. 그것은 나의 뛰어난 처사로 매년 하늘에서 내려오게 하지. 디비디 바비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건 마치 유재환 집사님이 집을 산다고 하는 거랑 똑같구만. 그참 거기 잘 이해 못하시는 분 계시네. 그건 또 모르면서 또 아는 척 한다요. 집사 바잉 하우스 집을 산다고요. 조크요, 조크.
판사님, 지금 검사 측은 이 사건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유재한 집사님을 들먹이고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유재한 집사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양해 바랍니다. 세상이 다 그런 거지요, 뭐. 계속하세요.
피고 산타는 해마다 그 많은 선물들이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했는데 그 선물 하늘에서 내려오는 봅시다.
아, 그 지금.
검사 측, 피고 측에 무리한 요구를 하지 마십시오. 지금 산타님은 지난 주말까지도 너무나 많은 선물을 구하느라 매우 지쳐 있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요즘 아이알에스에서 돈이 없어서 이런 거 알려주면 아주 좋아라 합니다. 매년 이 많은 선물 과연 어디서 나왔을까요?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판사님, 저는 이 산타에게 물, 어, 선물을 공급하는 물주를 잡아놨습니다. 그 자를 이 자리로 불러주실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허락합니다. 들어오세요.
아, 왜 바쁜 사람 오라가라 하는 거야? 이거 한번 해보자는 거야 뭐야?
거 조용히 하고 앉으세요.
아니 여보세요. 내가 누군 줄 알고 이러시나? 나라 말할 것 같으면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다시 말하면 가치로 말하자면 million dollar baby 사탄. 아주 비싼 놈이죠. 요즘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생긴 건 이래봬도 요즘 제일 잘 나가는 한류 사탄이야, 한류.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
이봐요, 한류 사탄 양반. 당신 신성한 법정에서 자꾸 이럴 겁니까? 당신 썰렁하잖아.
아니요, 그냥 분위기 좀 한번 띄워보려고. 자, 남자분들은 하하하, 여자분들은 호호, 다 같이. 김샘네. 다시 한번, 남자분들은 하하하, 여자분들은 호호호, 다 같이 에브리바디. 아이고 귀여운 내 밥들. 사탄이 시킨다고 다 따라해. 여기 앉아.
이봐요, 변호사 양반, 산타 양반, 저 사람 모릅니까?
난, 난 모릅니다.
아이, 저도 처음 봅니다.
자, 당신 이름 뭡니까?
아, 나의 이름은 해리포터 부르잔입니다.
예, 무슨 말이요?
아이, 영화도 못 봤어 해리포터. 부르자니 해리포터 사탄이잖아요, 사탄.
아이, 그 담요 좀 주세요. 되게 썰렁하네.
아이, 아이고 우리 와이프가 재밌을 거라 그랬는데.
이상한 말장난하지 말고 당신 저 산타에게 지시 내렸지.
지시를 뭘 내려?
성탄절마다 선물을 공급하여 예수님의 탄생을 잊게 하라고 말이야. 그뿐이야. 선물을 가지고 선물 줄까 말까 올릴까 말까 공갈 협박 사기로 치게 만든 배후 조종자가 바로 당신 아니야.
헤, 내가
판사님, 이 사탄에게 공갈 협박 사기죄를 추가하는 바입니다.
헤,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 그리고 봤냐고 봤냐고. 그게 왜 죄야?
조용히 해!
아이들이 좋아하는데.
조사하면 다 나와!
판사님, 지금 검사 측은 일방적인 몰아붙이기로 피고를 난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아이들이 예수를 잊은 게 과연 선물 탓일까요? 그리고 피고 산타는 집도 없습니다.
피고 산타는 집도 없습니다.
그리고 택배비도 안 받았어. 택배비도.
무료야 무료. 돈값은 해야지.
판사님, 지금 검사 측은 일방적인 몰아붙이기로 피고 측을 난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이들이 예수를 잊은 게 과연 선물 탓일까요? 그리고 피고는 집도 없습니다. 악의 없이 베푼 온정을 어찌 나쁘다 하겠습니까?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한 일도 아닙니다.
절대 아니야.
산타가 선물을 배달하면서 택배비를 받았습니까? 아님 큰 돈을 받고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습니까?
아니야, 못 살아.
따 말하다 보니 속이 답답 싫어. 내 삼마 속이 다 뒤집어진다 아이가.
일리가 있네요. 검사 증명할 수 있습니까?
좋아 우리요. 지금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지라잉. 증인, 어, 판사님, 증인 좀 부르쇼.
허락합니다. 근데 검사, 변호사 양반, 아 표준 말 좀 써요.
증인 들어오시죠. 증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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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자기요? 물론 저희 집에도 많은 도자기가 있는데 이 자기는 고려 청자로서.
그 무슨 소리 하고 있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짧게 나오는 만큼 웃겨야지 단다는 부담 때문에. 어, 물론 저도 한 가정의 어머니이자 기독교 집안입니다.
아, 좋습니다. 증인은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산타!
아이, 그렇지.
사, 그라지라잉. 그 다음은
음, 또 뭐 있을까? 아, 선물!
그렇지.
선물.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것이 산타와 선물이라고라. 좋아 우리요. 그 다음은 당신 아그들은 성탄절마다 선물을 받소?
아, 받지요.
그 선물 지난 성탄절 이후에도 주었다요?
그럼요, 좋습니다.
그 선물 누가 줬다요?
아, 내가 줬지.
제가 좋습니다. 제가 빡세게 일해서.
하하하하하하! 웃잔다요? 직접 줘버렸다는데.
아, 내가 줬잖아, 내가.
아, 내가 줬어. 이 개념 없는
어,
아니,
아저씨.
오케이.
아줌마야, 내가 줬잖아.
거기까지 증인 감사해요.
아, 아이, 가시오. 아이.
이만 들어가시오.
겨우 그거보다 더 낫게. 어, 정말 인건비도 안 나온다.
지금 시간 없고 다른 프로도 많은 게 얼른 들어가시오.
아, 육이사 누나 끝났어. 차대 이십오. 육이사 어디?
대사가 너무 짧구나.
변호사, 할 말 있으면 한번 해보쇼.
참말로 우약고 빼도 박도 못하겠다 아이가. 거기 검사 양반이요. 다 남자가 뭔 말이 그렇게 수다스러운겨. 억수로 시끄럽네마. 내사마 멀미가 다 난다 카이.
변호사 양반 시끄럽기는 마찬가지구먼요. 그거 그 검사 결론이 뭐여요? 저도 정리가 잘 안 되는구먼요. 천천히 부탁해요. 그리고 두 분 다 말 좀 써요.
자, 결론 내리겠습니다. 산타,
아, 예, 저요.
당신은 부모님이 몰래 주시는 선물을 가지고 자기가 직접 줬다고 사기를 치고 다녔고 하늘에서 선물이 내려온다고 거짓 부렁을 하였기에 부귀한 감옥살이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아이고, 망했다. 안 돼.
음, 또 있습니까?
네, 사탄 당신!
어? 나 왜 왜 왜 왜 왜 왜?
당신은 산타를 시켜서 성탄절마다 아이들에게 선물을 공급하여 예수님의 탄생을 잊게 한 죄. 이것은 곧 예수님을 모욕한 죄. 거기에 공갈, 협박, 사기도 치게 만든 죄. 그래서 본 검사는 이 사탄에게 무기징역을 내려주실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아이고, 아이고, 검사 양반 사실관 저 사탄이 시키는 대로만 했어.
야,
다 죄 없어. 용서해줘.
야야야, 너 이제 와서 이러기야 줏대 없이.
네가 시켰잖아.
나야 나 밀리언 달러 베이비 한류 사탄. 너도 한류 산타 만들어 준다니까.
정말?
아 진짜로?
에이, 시끄러 이 산타나. 너만 아니었어도 나는 평범하게 사는 건데 이게 뭐야? 망했잖아.
야, 너 유명해졌다고 좋아라 하면서 어?
내가 언제?
흰 눈 쌓이고 썰매를 타고.
아이고, 아이, 그런 적 없어. 없어.
야, 이런 배신자.
아이,
아, 변호사 양반 뭔 말 좀 해봐. 비싼 돈 주고 데려왔더니 말이야.
아이, 내 돈 뱉어내.
이거 뭐야 도대체가.
아따, 내 마 모르겠다. 이제 나 아무것도 모른대. 네가 잘못했구만 뭘 더 말하라 카노.
난 아니야.
니 혼자 다 해라마. 내 모른다. 아, 배째어 마.
뭐, 야, 너 어떻게 이리 무슨 배째를.
아이, 아이, 돈 뱉었어.
어, 모두 시끄럽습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모두 정숙해 주시죠. 본 재판관은 검사의 의견이 타당하다고 생각되기에 아이들이 선물을 준다고 사기친 산타가 큰 벌을 받아가 마땅하지만 그래도 사탄이 시켜서 한 죄밖에 없고 아이들을 잠시나마 기쁘게 하였기에 무기한 감옥살이를 면합니다.
아이고 판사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열심히 살겠습니다.
사탄은 산타를 시켜 아이들에게 선물을 줘서 예수님을 잊게 만든 죄. 이것은 곧 예수님을 모욕한 죄. 그것은 곧 큰 죄. 그러므로 당신도 예수님의 고통을 느껴보라는 취지로 십자가에 못 박게 하겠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 연말 연시를 맞이하여 예수님의 탄생과 의미는 잊어버린 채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에만 빠져 계시진 않았었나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십이월이 산타, 선물, 송년회, 망년회 등으로 그 의미가 퇴색되진 않았습니까?
부모님들은 연말에 한 번 더 자녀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제 십이월의 주인공은 저 산타가 아닌 예수님임을 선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나도 회개하고서 내년 십이월에는 해피 홀리데이가 아닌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겠습니다.
여기 계신 지금까지 산타와 사탄의 모든 만행을 방임한 나침반 교회 성도님 여러분, 앞으로 이 땅과 우리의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려고 해피 홀리데이라는 인사 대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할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오늘 삶을 본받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예수 증인이 되기 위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전할 것을 선포합니다. 만약 이를 어길 시에는 다음과 같은 형을 선포합니다. 아프리카 난민층 선교 십오 년에 집행유예 오 년, 벌금으로 이런 큰 뜻을 알려줬으니 감사하다는 뜻으로 감사연금 일만 달러네요. 그리고 민 목사님의 뜨거운 키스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상 재판을 마칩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예. 저게 제가 알기로 한 석 달을 연습을 한, 예, 이 연극입니다. 저희 집사람이 그 요번에 에로 연극에 나간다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건지 잘 모르고 그냥 알았다고 잘 갔다 오라 그랬는데 이렇게 연극을 잘하는지 몰랐어요. 어째 저기 이 연출을 맡았던 우리 공미연 집사님이 저 뒤에 계신데 박수 한 번만 더 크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유동신 집사님 연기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자, 다음은 우리 어, 에버그린에서 찬송을 준비하셨는데 지금 해도 되겠습니까? 워낙들 표정이 엄하셔서 제가 뭐라고 이렇게 쉽게 얘기하기가 참 <laughs> 좀 웃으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에버그린 아버님 어머니한테 박수 좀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로 말하랴. 산악회나 주의 소리 항상
이게 십자군병들하고 아니지? 십자군병들아, 십자군병들아.
집사님
복음, 복음 들어주고.
교회.